거리.
집이 그 근처라서.
병동에 친구가 있는데 먼저 추천을 받고
친구가 여기 좋다고 오라고 해서
상근직을 찾는 와중에
이원종 님이 나와서 무슨 병원을 홍보하고 계시더라고요.
병원에 왔을 때 너무 깨끗하고 좀 이미지가 좋았어요.
소화기 병원으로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내시경적으로 시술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또 이렇게 배우고 싶고.
유튜브에 있는 양지병원 홍보 영상을 보고 제일 궁금한 복지 같은 게 바로바로 이렇게 보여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아니요.
면접 볼 때나 입사하고 나서 솔직하게 다 말해주셔서 달라진 건 없고 오히려
점점 더 개선되고 있어가지고
급여적인 부분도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어렵거나 그런 게 있으면 그거를 다들 나몰라라 하지 않고 고쳐주려고 노력을 해주셔서
쉬는 날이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파트장님이 되게 부서에 관심이 정말 많으셔가지고
일단 오. 네. <laughs> 네.
Yes.
저희가 위 대장 내시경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치료 내시경을 하고 시술을 하기 때문에
어려웠어요. 아무래도 치료 내시경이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어렵기는 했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고.
뭐라고 하지? 무슨 과정?
Preceptor 과정?
1대1로 붙어서 알려준다는 게 가장 좋았고
항상 먼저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라. 그리고 물어보면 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셔가지고
뭐가 preceptor 선생님한테 배우고
저의 preceptor 선생님이시거든요.
치료 내시경 하나하나에 대한 그 자료가 다 있고 제가 볼 수 있게 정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제가 하나를 알려주면 이제 공부도 많이 해오고 다음날 돼서 물어보면 더 많은 걸 이제 알고 계시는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제 곁에 남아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한 부분이라 최고의 제 preceptee였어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아니요. 막 이송이나 소독, 세척 같은 경우는
다른 해주는 보조 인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게 있어. 이송요원과 세척하는 보조 인력이 있다.
맞아요.
이거 빨리 얘기해. 선생님, 빨리 얘기해.
지금 다 세척실은 세척실 하시는 선생님들이 하고, 이송은 또 이송하시는 분들이 하고, 간호사들은 검사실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빨리 얘기해.
분업이 잘 되고 있어가지고 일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아니요.
없습니다. 겹칠 때는 선임이 물론 먼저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막 급할 경우에는 양보나 배려해 주시기 때문에
연차 쓰는데 딱히 눈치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연차를 아직 안 써가지고 <laughs> 이제 처음 휴가 때 써요.
위에 선생님들부터 쓰기도 하지만 또 나중에는 반대로 밑에서부터 쓰기도 해서 그런 거는 되게 공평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야근?
아니요.
보통 근무 시간 내에 거의 검사 끝나는 편이고요. 야근 가끔 할 때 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요. <laughs> 피치 못할 그런 검사 같은 경우에 당직이 오버타임을 하고요. 그거 이외의 검사들은 웬만하면은 저희 근무 시간 안에 끝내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칼퇴가 대부분이어서 저도 운동하려고 지금 헬스장 등록해놨어요.
운동하고
여기 하세요, 여기.
네, 맞아요. 일이 조금 힘들긴 한데 무엇보다 선임분들이 다 잘 챙겨주시고
딱딱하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즐거운 분위기라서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일을 다 같이 끝내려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저희 내시경실이 제가 봤을 때는 양지병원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것 같고
네.
일은 어딜 가나 힘들어요. 근데 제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지금 제 연차에서도 저를 도와주러 선생님들이 와주시거든요.
환자 막 움직이고 이럴 때 부르면 진짜 다들 우르르 와요.
다른 사람이 뭔가를 하고 있으면 같이 자기 업무가 끝나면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편적인 모습은 아니거든요. 요즘 추세에 봤을 때.
태우려고 도와주는 거.
아니, 그거 아니고.
저희 부서에 스낵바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간식, 장점 간식.
목요일마다 과자 잔뜩 채워주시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저는 시리얼 먹었어요.
그래서 점점 살이 빠지는 게 아니고 살이 점점 찌고 있어요.
갑자기 아무래도 체력 소모가 있으니까 배가 고파지는데 그때그때 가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당 충전이 바로바로 돼서.
점심 먹기 전에 먹고 점심 먹고 와서 또 먹고.
저희 간호사들의 평균 근속 연수는 2년 이상이 되고요.
부족한 인원을 충원하는 것이 아니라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직원을 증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검사실 방마다 간호사가 2명씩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내시경을 전혀 모르고 오는 간호사도 큰 부담 없이 교육 후 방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회복실에 모니터들이 다 하나씩 개별로 있기도 하지만 그걸 한 번에 볼 수 있는 중앙 모니터도 있어서
환자 모니터가 울리면은 어디에 어디에 이렇게 뛰어다니지 않고 한눈에 딱 볼 수 있어가지고 동선도 줄이고 그리고 환자가 안 좋은 환자를 빨리 찾을 수도 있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도 좋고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완벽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최대한 이제 근무자들에게 좋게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저는 오시려는 생각이 고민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일단 오세요. 저희가 <laughs> 잘 해드릴 테니까.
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 오세요.
어느 분이든 오시면 잘 적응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서 저희와 좋은 환경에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주변에서 다 선생님들이 도와주시고 하니까 겁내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실 마음만 가지고 계신다면 언제나 항상 문은 열려 있으니
입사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질문이 이렇게 많은 건가요?
에이치플러스 밝고 활기찬 내시경센터에서 함께 일해요.
양지병원에